지갑 이것 바꾸고 금전운 재물복 터졌다. 지갑은 풍수에서 금전과 재물의 기운이 매우 강한 물건으로 항상 잘 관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이런 지갑을 사용하실 때 잘 보시고 유지해 주셔야 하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그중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지갑 안에 카드는 지출 및 새어나가는 기운이 강하므로 숫자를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니면 따로 카드 지갑을 두시고 관리를 하셔야 하는데 이처럼 두 가지 지갑을 들고 다니기는 힘들죠. 그렇다면 비방으로 현금의 수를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5만원권이나 만원권을 카드 숫자보다 많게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. 둘째, 사용 후 받은 영수증을 지갑에 모아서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영수증은 지출 내역에 포함된 물건으로 나가는 기운이 있습니다. 영수증은 지갑에서 빼고 다른 곳에 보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셋째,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여러 개의 명함을 받게 되는데요. 모든 명함을 지갑에 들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. 승승장구하고 있는 회사나 식당 등 부유한 곳의 명함은 3장 이하로 넣고 다니시는 게 좋은데요. 누군지도 기억 안 나고 폐업하거나 망한 회사의 명함은 바로 버려주셔야 합니다. 지갑에 깨끗한 현금을 두시면 좋은 기운이 지갑으로 지속적으로 모이게 될 것이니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